안녕하세요, 꿈돌잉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뭘 보여드릴 거냐면은 제가 최근에 이모티콘을 좀 만들고 있었어요. 사실 굉장히 뜬금이 없죠. 이게 맨날 모델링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투디를 한다니까 되게 뜬금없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시작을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일단은 작년 한 해 동안 되게 많은 일이 있었잖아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깨달은 게 있어요. 컨택트 사업을 계속 진행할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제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언택트 사업 위주로 조금 진행을 하는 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이모티콘 관련된 사업인데, 사실 이게 저한테는 이게 맞는 건 아니에요. 아, 그리고 얼마 전에도 한번 한 분이 이메일로 상담을 주시더라고요. 자기가 이제 인벤터를 좀 할 줄 아시나 봐요. 기계 설계 하시는 분인데 강사가 되고 싶다. 네, 꿈돌이님의 조언을 조금 받으면 어떨까. 제가 근데 거기에 대고 별로 말을 할 수가 없는 게, 작년에 이제 그렇게 되고 나서 학원가는 거의 이제 전멸했어요. 근데 저희가 그래도 좀 살아남을 수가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은 정상 궤도에 돌아왔거든요. 예전이랑 거의 비슷한 수익 구조가 돌아왔는데, 저희가 어떻게 했냐면 지금 한 타임당 학생 인원을 네 명 내지는 한 세 명? 적게는 한 명 막 이렇게로 다 뿔뿔이 흐트러 놨어요. 그러니까 일하는 시간을 늘리고 이제 수익은 그대로인 상태. 그러니까 조금 저희가 살아남을 수가 있었던 건데, 문제는 학원가는 최소 열 명, 이십 명 강의가 보통 기본이거든요. 이십 명 강의를 해야 얘가 사이클이 도는 구조예요. 이십 명 강의를 어떻게 해, 지금. 못하지. 그래서 학원가가 다 문을 닫고 있는 실정이에요. 근데 제가 작년 동안 어, 온라인 강의 있죠? 온라인 강의에서 그 제의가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많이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지금 원래는 처음 렉터스에 이제 그 계약을 하고 이제 동영상 강의를 납품을 하던 상황이었는데, 또 다른 커리큘럼을 만들기가 굉장히 모호하더라고. 어, 그래서 제가 만약에 그분한테 조언을 한다면은 차라리 온라인 강의를 조금 생각을 하시는 게, 지금 강사로서 살아남는 방법은 온라인 강의에 특화된 사람들은 계속 살아남을 수가 있는데, 계속 오프라인에 머물러 있는 강사라면 수익이 제로에 가까워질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뭐 오프라인 강의를 아예 못하고 있는 거는 아니지만은, 근데 강의가요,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온라인 강의를 하던 사람이 아니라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은 학생들의 반응을 보면서 강의를 하던 사람이다 보니까 그게 좀 어색한 부분이 있는 거지.
그래서 이런저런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모티콘이었는데, 이거 여기서도 약간 좀 문제가 있었던 게, 일단 저 스스로 자체가 제가 이모티콘을 대화하는데 거의 많이 쓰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실제로 이게 뭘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모르겠는 거지. 그래서 거기서부터 일단 하나의 브레이크가 하나 걸린 게 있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그림을 많이 그리던 사람이 아니에요. 다. 저도 그렇고 이제 원태기도 그렇고 그림을 그렇게 잘 그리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그것도 문제가 됐었고, 애니메이션을 만든 적이 없었고, 그래서 지금 얼마 전에 이제 카카오, 카카오톡 이모티콘에 이제 제안을 이제 두 번을 했는데 두 번 다 미승인이 된 상태이고요. <laughs> 뭐 그건 당연한 결과인 것 같아요. 만약 그게 진짜 승인이 떴으면은 이거는 어, 그 길로 그냥 가야지. 근데 저희가 아직 그 상태는 아닌 것 같고, 하면서도 계속 늘더라고요. 그림이. 그림이 계속 늘어요. 두 번째로 이제 문제가 됐었던 거는 양식의 문제가 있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아이패드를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는데 이게 색상 프로파일에도 영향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디스플레이 피쓰리로 작업을 했었고, 그리고 원태기가 이제 에스알지비 일구육육으로 작업을 했었는데 거기에서 보이는 미묘한 색 차이, 그리고 이제 제가 아이패드 프로를 쓰잖아요. 근데 나는 분명히 흰색을 뽑았는데 출력을 해서 다시 이제 열어보면 만약 흰색은 이백오십오, 이백이십오, 이백오십오인데 와서 보면은 이백오십사, 이백오십사, 이백오십사인 거예요. 근데 원태기가 뽑은 거는 정확히 이백오십오가 나와. 이게 뭐가 문제지? 또 가만 생각해보니까 True Tone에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True Tone을 지금 안 쓰고 있어요. 원래 True Tone을 쓰다가 이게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이제 지아이에프로 출력을 할 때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디스플레이 보면은 True Tone이 지금 꺼져 있는 상태예요. 어, 그리고 프로크리에이트가 또 이제 얘가 만드는 거는 굉장히 편한 것 같긴 해요. 이게 좀 작업 생산성은 이제 높은 편이긴 한데, 어, 거기 문제가 있는 게 처음에는 아, 그거는 이해를 했어요. 저희가 레이어별로 프레임이 된다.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프레임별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색을 채웠잖아요. 여기서 색을 바꿀 수가 없어요. 여기서 색을 덧붙이게 되면은, 그러니까 그게 그대로 필이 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제가 여기서 주황색을 칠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수, 이 주황색이 이렇게 바로 들어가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색이 미묘하게 변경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웃라인이 따져 있는 게 백업이 돼야 되고, 그리고 색칠되어 있는 거 따로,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백업본이 없으면 이걸 그냥 새로 다시 그려야 되는 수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스트로크만 있는 상태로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 여기서 다시 또 채색을 하는 거죠.
채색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작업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초창기 때 이제 작업을 했었던 건데, 이게 다 레이어 안에 하나의 레이어로 하나의 프레임이 잡혀 있는 상태잖아요. 예전에는 애니메이션 어시스트 기능도 몰랐어요. 이거를 이렇게 그냥 작업을 해놓고 그 다음에 공유해서 움직이는 지아이에프에서 아, 이 정도 속도구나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음, 아, 이렇게 하고 내보내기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도 이제 알, 안 거죠. 이제 최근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계속 늘어요. 얘도 몰랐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갖고 설정에 가서 프레임 수 여기서 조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재생해서 속도 조절하고, 나는 이제 뭐 이거 이 프레임만 조금 더 delay를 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조금 더 프레임을 주면은 내가 이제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뀐다든지, 이제 여기까지가 제가 두 번째 이제 제안을 할 때 알아낸 거고, 이제 세 번째 지원을 이제 할 시기가 왔어요. 이제 거의 다 만들었거든요. 스물네 개 중에 이제 한 스무 개 정도? 열여덟 개 정도인가? 하여튼 만들었는데, 어떻게 작업을 했냐면은 보면 백업본이 하나도 없잖아요. 보시면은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 좀 심플한 애니메이션 하나만, 요거 요게 보시면은 이게 그룹이 하나의 프레임으로 인식을 하더라고. 그래서 이게 하나의 그룹으로 놓고 여기다가 아웃라인 딴 거, 아웃라인 딴 거, 그 다음에 뭐 채색한 거, 그 다음에 기타 등등 그림자. 그래서 요게 하나의 프레임. 이러니까는 나중에 만약에 색깔을 변경해 그러면 얘를 이렇게 삭제하고 다시 색칠하면은 되니까. 그래서 아, 이게 이제 하면서 계속 느니까 음, 이게 또 기분이 또 좋더라고요. 프로크리에이트만으로 이게 이모티콘을 제작을 하기가 좀 뭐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이게 저희가 지금 사이즈를 천이십사, 천이십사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어, 이 양식으로 이제 쓰면은 만약에 제 카카오 이모티콘을 제가 제출을 한다 그러면은 resizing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카카오톡 이모티콘에는 resizing 기능이 있긴 한데 잘라내기 및 크기 변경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설정해 보면은 canvas resample 이건가? 이거 또 알아낸 건가? 이, 이게 포토샵으로 비유를 하자면은 이미지 사이즈가 없는 거죠. 이게 캔버스 사이즈는 있는데 이미지 사이즈가 없어서 해보자고. 여기서 삼백육십 완료. 어, 이건가? 어, 맞네. 이거네. 이걸 몰랐네. 아, 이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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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봐봐요. 이게 보면은 이게 투명도가 들어간 거잖아요.
이게 투명도가 들어가면 안 되고, 제가 이거를 한번 뽑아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이거 복사를 해서, 이게 흰 바탕에 가면은 난리가 나요, 진짜. 복제를 하나 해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포토샵 없이도 할 수 있겠네. 그렇다고 또 삼백육십 픽셀에서 작업하기는 좀 뭐해요. 왜냐면은 너무 작아. 그림 못 그려. 그래서 천이십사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잘라내기 크기 변경해서 이 옵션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캔버스 resample 하고 만약에 삼백육십 했어요. 그래서 내보내기를 해요. 출력을 했죠. 그러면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얘가 이제 다 뭉개지잖아. 이런 데는 상관없는데 이게 바탕이 투명이니까 이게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만약에 이제 내보내기 하잖아요. 공유해서 이제 움직이는 지아이에프로 뽑아요. 삼백육십 픽셀로. 와, 웹레디가 있구나. Dithering. 잠깐만. 이 계속 이렇게 알게 되는데 알파 채널 한계값 이딴 거 필요 없어. 이거 하면 안 돼요. 이거구나, 이거네, 이거. 하, 내가 또 이렇게 또 알아내. 또 동영상 하면서 또 개꿀이네. 이걸 해야 되네, 이거를. 그래서 이거를 이제 파일로 이제 저장을 해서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장점이 그 프로그램 알아내는 건 되게 잘하는데 실제로 그 디자인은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강의 쪽으로 계속 이제 빠지게 되는 것 같아, 내가. 음, 뽑았어요, 제가. 이제 한번 보자고요. 자, 여기서 한번 불러와 보면 뭐 이렇게 보여. 이 뭐야 이게. 다시 뽑아요. 이렇게 뽑으면 옵션에 따라서도 이게 굉장히 많이 갈려요, 얘가. 또 다르게 뽑아볼게. 이거 얘를 이쪽으로 뽑아보면 아마 이, 이 옵션이 그 뭔가 의미가 있을 거야, 아마. 됐지. 요 색깔이 그 카카오톡 그 채팅창 그 색깔이거든요. 음, 어, 이거네. 이렇게 깔끔하게 딱 나와야 돼. 아, 그러면은 프로크리에이트만으로도 할 수 있겠네. 이거 resizing을 내가 못해갖고 이 포토샵으로 불러와서 또 이거를 또 resizing 해갖고 크롭도 해갖고 제출하고 그랬거든요. 뭐 이렇게도 할 수 있네. 이거 하나만으로 되네.
아, 제가 이것 때문에 아, 이게 포토샵을 포토샵 말고 다른 툴이 있을까 해서 어피니티 포토도 결제를 했어요. 맥에서 쓰는 그 포토샵 비슷한 건데 이게 어피니티 포토인데요. 이게 사실은 아, 괜히 샀어요. 솔직히 말하면. 사실 저는 이제 포토샵보다는 가성비가 좋으니까 아무래도 포토샵은 구독제잖아요. 월에 뭐 만 원, 이만 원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일 년이면 또 그것도 한 십이만 원 나오고 뭐 이렇게 되니까. 근데 얘는 한번 구매하면 끝이에요. 업데이트도 계속 돼. 그러니까 얼마나 그 가성비가 좋아. 그래서 구매를 했죠. 제일 중요한 거는 얘가 애니메이션 기능을 인식을 못해요. 음, 뭐 이게, 이게 레이어가 없잖아요. 레이어를 못 읽어. 괜히 샀어요. 근데 포토샵으로 보면 레이어가 이렇게 있어야 되고, 애니메이션 도구를 열면 어딨지? 애니메이션? 타임라인. 그치? 타임라인을 딱 켜면 일 프레임에 뭐 이 프레임에 뭐 삼 프레임에 뭐 이, 이게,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뭐 루프도 되고 그 이게 돼야 되는데 이게 없어. 괜히 샀지. 근데 뭐 그거 말고 그냥 특별히 나는 그냥 사진 좀 수정하고 뭐 웹디자인 조금 하고 그 정도 하기에는 충분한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포토샵이 훨씬 낫긴 하네. 어, 그냥 프로크리에이트로도 충분히 작업이 되긴 하네요. 근데.